2019년 던베리 크릭 LPGA 클래식 이정은6 전영인 프로의 코스 공략 첫 번째 시간입니다. 10번 홀부터 출발합니다. 이정은 프로의 티샷 하는 모습이죠. 285에서 307야드가 왼쪽 페어웨이고요. 오른쪽은 240에서 272야드입니다. 살짝만 밀리게 되면 오른쪽 벙커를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399야드 파4홀, 짧진 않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브를 잘 치게 되면 남게 되는 거리가 130야드 전후에서 그린 공략이 가능해집니다. 전영인 프로의 티샷, 네, 보고 계십니다. 네, 이제 페어웨이 쪽으로 한번 가보죠. 페어웨이에서 그린 공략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 남은 거리는 131야드 핀까지 위치죠. 네, 선택된 클럽은 9번 아이언. 그린은 앞에서 뒤쪽까지 35야드, 좌우폭은 16야드로 좁은 편입니다. 좁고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직접적인 영향은 없지만 오른쪽 측면에는 그린사이드 벙커가 있습니다. 이정은 프로의 그린 공략 샷 보고 계십니다. 그린은 앞에서 뒤쪽으로 오르막이 계속 이어져 있고요. 오른쪽 중심에서는 다시 그린 가운데 쪽으로 내리막이 있습니다. 네, 그린 주변에서 다양한 칩 샷을 해보면서 그린의 반응을 살펴보는 거죠. 네, 정확하게 바위 칩, 네, 가까이 성공했고요. 프린지 부분에서 이정은 프로의 퍼팅, 네, 좀 깁니다만, 네, 들어갑니다. 네, 이정은 6 프로는 이번 대회부터 새로운 캐디를 영입해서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린 뒤쪽에서 바라본 그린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굉장히 그린은 커 보입니다만 전장만 35에도 좌우폭은 좁습니다. 10번 홀은 그린 주변에 보이지 않는 경사도가 매우 있기 때문에 특히 측면에서 퍼팅 연습을 매우 많이 해보는 것이 실전의 참고사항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린의 스팀프 미러는 현재 12.5에서 13까지 올라갑니다. 자, 11번 홀이죠. 420야드 파4홀. 11번 홀은 티잉그라운드에서 그린까지 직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볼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지점, 오른쪽은 200에서 240까지 페어웨이 벙커가 있습니다. 왼쪽은 240에서 280까지 있습니다. 왼쪽 안쪽 페어웨이를 공략하는 것이 그린 공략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위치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정은 6 프로의 티샷 하는 모습. 매번 wiggling을 하면서 본인의 리듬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볼이 떨어지는 페어웨이는 좁은 편이죠. 30야드 좌우폭이 되는데 이때 역시 남게 되는 거리는 평균 150야드에서 그린 공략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린은 전장이 32야드, 중심 부분이 가장 넓은 부분이 되는데요. 28야드입니다. 뒤쪽에는 매우 좁아집니다. 그리고 뒤쪽 후미 쪽에는 greenside 벙커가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죠. 네, 치고 나서 상체의 각도를 숙여주면서 방향을 지키는 연습. 네, 11번 홀 이정은 6 프로의 뒷모습에 한번 스윙을 보시죠. 네, 리듬을 지켜가면서 피니시 L자를 그려가면서 볼의 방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린 앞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굉장히 평이해 보입니다. 지난해 김세영 프로의 LPGA 72홀 코스 레코드를 세운 코스입니다. 31 언더파로 우승을 했었죠. 네, 또 꼭 참고할 사항은요. 그린 주변의 러프가 한 7.6cm로 깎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철 위스콘신주는 풀이 굉장히 밀도가 높고 무겁기 때문에 그린 주변에서 러프에서 탈출하는 숏 게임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1번 홀, 그린 중심에서는 왼쪽으로 흘러내리고 그린 오른쪽에서는 가운데로 흘러내립니다. 다양한 경사도를 익히는 것이 굉장히 실전을 위해서 중요하죠. 그린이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로크만 조심하게 되면 성공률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12번 홀로 넘어갑니다. 167야드 파3 홀, 네, 좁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워터 해저드가 있습니다. 네, 선택되어지는 클럽은 핀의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 6번 전후에서 클럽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린은 왼쪽에 두 개의 greenside 벙커, 오른쪽에 중심에서부터 뒤쪽까지 greenside 벙커가 있습니다. 31야드의 전장, 그리고 앞부분은 12야드로 좁으면서 뒤쪽으로 넓어지는 그런 그린의 형태죠. 파3이면서 그린의 경사도가 굉장히 부분 부분 있습니다. 핀의 위치에 따라서 방향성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홀이 바로 이 12번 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린 앞에서 바라본 그린 좌우의 모습이죠.
네, 그린 앞에서 가볍게 칩샷을 해봅니다. 전영인 프로. 네, 왼쪽에서 중심에 있는 핀을 공략하는 이정은6의 퍼팅 스트로크의 모습을 보시죠. 머리를 고정시키고 양 어깨를 중심으로 해서 철저하게 pure pendulum 스트로크로 스트로크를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백스윙과 피니쉬의 ratio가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타치감이 아주 좋죠. 그린이 빠르기 때문에 특별한 손목의 동작 없이 몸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12번을 그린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이죠. 그린 뒤쪽에는 다시 오른쪽으로 흘러내리는 경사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이 뒤쪽 왼쪽에 있다 그러면 흘러내릴 것을 고려해서 클럽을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10번, 11번 홀, 12번 홀까지 돌아본 이정은6 전영인 프로의 코스 공략 시간에서는요, 굉장히 무난한 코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샷을 지키고 그린 공략의 리듬을 지켜나가게 되면 충분히 이 세 홀에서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버디를 만들어내지 않을까요? 2019년 던베리 크릭 LPGA 클래식에서 이정은6 전영인 프로의 코스 공략 첫 번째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린 벙커샷, 러프에서 짧게 치는 롭샷 모습이죠. 클럽 페이스를 끝까지 유지해주는 모습.